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올해 부산대에서 처음 개최되는 기술 창업주간 행사 PNU Tech Biz Week 2021로 인사드리게 되어 대단히 기쁩니다. 최근 부산대 곳곳에서 창업의 기운이 꿈틀대고 있습니다. 창업 과정에 몰입하고 스타트업으로 성장하는 과정은 곧 나를 만드는 과정과 같습니다. 직접 아이디어를 내고 발로 뛰고 부딪히며 꿈을 실현하는 소중한 경험을 통해 자신만의 가치를 발견할 수 있도록, 그리고 하고자 하는 사람은 반드시 해낼 수 있도록 하는 부산대만의 스타트업 생태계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 화이팅!
부산대에서 창업의 꿈을 실현할 수 있도록 마련한 기술창업주간에서는 창업 트렌드를 경험할 수 있는 스타트업 세미나부터 다양한 고민을 나누는 오픈 안테나, 유망 스타트업의 IR demo day, 대학 창업 전문가들과의 네트워킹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만날 수 있습니다. 부산의 대표 스타트업으로 발돋움하기 위한 등용문이 될 뜻깊은 행사에 여러분 초대합니다. 이번 행사를 통해 다양한 학과, 배경을 가졌지만 같은 꿈을 꾸는 동료를 만나고 혁신적인 생각을 놀라운 결실로 맺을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